예, 안녕하세요. 고승은입니다. 더 정확하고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 더 많이 찾아보고 공부하고 질문하겠습니다. 과거 기자였던 시절보다 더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은 컴퓨터 실력이 안 돼서 잘 못 만들지만 원고만큼은 더욱 알차게 쓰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고 소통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친문계 대표적 모임이라 할 수 있는 민주주의 사 점 영이 최근 자체 토론회에서 이재명 대표를 향해 원색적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이날 토론회에선 과거 노무현 전 대통령을 원색 비방하며 저주성 발언을 퍼부었던 인사가 패널로 등장하기까지 했으며 이재명 대표를 겨냥해 민주주의를 무너뜨리고 있다, 발가벗은 권력, 다중인격장애 등의 원색적 비방 표현이 등장했습니다. 민주주의 사 점 영은 지난 십사일 오후 서울 종로구 노무현 시민센터에서 퇴행하는 한국민주주의, 국민 속에서 해답을 찾다라는 주제의 창립 삼 주년 기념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수구 매체인 중앙일보와 데일리안 등의 기사를 참고하면 이 자리에는 민주주의 사 점 영 이사장인 전해철 의원을 포함 홍영표, 박광온, 정태호, 도종환, 신동근, 강병원, 송기헌, 황희, 한병도 의원 등 민주주의 사 점 영 회원의 절반 정도인 약 이십 명의 의원들이 참석했다고 합니다. 민주주의 사 점 영 소속 인사들 중에 문재인 정부 장관직에 기용되거나 민주당 내부에서 요직을 차지한 사례가 상당히 많지요. 현 이사장인 전해철이 행정안전부 장관, 도종환과 황희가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등을 맡은 사례가 대표적입니다. 또 전해철, 황희, 김종민, 강병원처럼 노무현 정부 청와대에서 몸담았던 사람들도 많아 노무현 정신을 계승한다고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민주주의 사 점 영은 지난 이천십팔 년 해체된 부엉이 모임 멤버가 주축이 되고 당내 친문 인사 오십육 명이 참여했습니다. 민주주의 사 점 영의 이사이기도 한 황희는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일월 오마이뉴스와의 인터뷰에서 노무현 전 대통령이 말씀하셨던 게 민주주의 이 점 영이다. 그 정신과 철학을 계승하겠다는 게 민주주의 사 점 영의 기본 정체성이라고 보면 될 것 같다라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즉 우리는 노무현 정신을 계승한다고 홍보하고 있는 건데요. 이번 삼 주년 토론회 패널로 참여한 이대근 우석대 국방정책대학원 교수는 이재명 대표 체제를 겨냥해 더불어민주당이 그날 날씨 따라 변하는 다중인격장애의 모습을 갖고 있다고 공격했습니다. 그는 어제 한 공약을 오늘 뒤집고 그것마저도 내일 유지될지 알 수가 없다며 그런데도 도덕적 우월성만 갖고 있는 벌거벗은 권력이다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대근 교수는 특히 논쟁이 되고 있는 당원 민주주의도 문제다라며 이재명 대표는 당원 민주주의를 하겠다고 얘기하는데 민주적 방식으로 민주주의가 무너지는 모습에 가깝다라고도 우겼습니다. 이는 이재명 대표를 지지하는 압도적 다수의 민주당원들과 지지층으로 인해 민주적 방식으로 민주주의가 무너지고 있다고 공격하는 셈인데요. 이재명 대표가 지난 전당대회에서 대선 이후 입당한 수십만 신규 당원들의 투표권 없이도 칠십칠 점 칠칠 퍼센트라는 압도적 득표율로 선출됐고 그 이후에도 당원 수가 크게 늘어나며 민주당과 지지층 사이 여론은 팔십, 구십 퍼센트가 이재명을 지지한다고 확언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민주주의의 기반은 합의가 안 되면 투표로 성립되는 건데 이재명 대표는 압도적 지지를 통해 권한을 위임받은 상황임에도 이를 마치 부정하려는 발언으로 해석됩니다. 이를 두고 이대근 교수의 과거 전력도 주목받고 있는데요. 이대근은 경향신문 정치국제 에디터로 일하던 시절인 지난 이천구 년 사월 십오일 굿바이 노무현이라는 지금도 회자되고 있는 칼럼을 통해 노무현 정권의 재앙은 오 년의 실패를 넘는다. 다음 오 년은 물론 또 다음 오 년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라며 그렇다면 노무현 당선은 재앙의 시작이었다고 해야 옳다. 이제 그가 역사에 기여할 수 있는 일이란 자신이 뿌린 환멸의 씨앗을 모두 거두어 장엄한 낙조 속으로 사라지는 것이라며 원색 비난한 바 있습니다. 당시엔 노무현 전 대통령이 이명박 정권의 정치검찰과 논두렁 시계와 같은 각종 언론 플레이를 통해 물어뜯길 때였습니다. 그런 와중에 노무현에게 재앙의 시작이라고 악담을 퍼부었던 자죠. 그런데 노무현 정신을 계승하겠다고 하는 민주주의 사 점 영 멤버들이 저런 전력이 있는 사람을 패널로까지 초청하며 대놓고 모순적인 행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민주당원들과 지지층을 우습게 보면 저런 행위를 공개적으로 할까요? 실제로 노무현 전 대통령을 사지로 모는 데는 정치검찰과 그들의 언론 플레이를 전파하던 언론들이 큰 몫을 했습니다. 그런데 민주주의 사 점 영은 당시 노무현 죽이기에 동참했던 문제의 언론인을 이재명 공격하겠다고 끌어들인 셈이죠. 당시 노무현을 향한 사냥이나 현재 이재명을 향한 대장동 누명 등 각종 음해와 사냥이나 아주 유사한데도 말입니다. 특히 이를 중앙일보나 데일리안 같은 수구 언론들이 비중있게 보도해주는 것을 보면 민주주의 사 점 영을 노무현을 죽이는 데 앞장섰던 수구 언론들과 같은 편이라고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요? 민주주의 사 점 영은 줄곧 이재명 대표를 공격해왔습니다. 지난 구월 민주주의 사 점 영은 전해철, 홍영표 등이 참석한 정기 세미나에서 민주당이 총선 승리를 위해선 이재명 리스크를 극복해야 한다고 한 바 있습니다. 즉 수구 언론과 국민의힘의 장단에 맞춰 이재명 대표가 사법 리스크 있다고 공격한 셈인데요. 특히 그 시기엔 이재명 대표가 극한 단식을 이어가고 있던 중이었는데도 그런 얘기를 공개적으로 한 겁니다. 그렇게 이재명 보고 리스크가 있다고 공개적으로 공격한 민주주의 사 점 영의 경우 문재인 정부 시절 외곽에 있었고 정치 생명이 끊어질 뻔한 위기까지 맞았던 이재명 대표와 달리 권력의 핵심에 있었습니다. 앞서 언급했듯 이들 상당수가 현직 의원 신분으로 장관직에도 올랐고 지난 총선 당시에도 양정철 등이 주도한 판에서 공천받아 쉽게 금배지 달았으니 말입니다. 시민들이 몰아준 백팔십 석 민주당의 권력 중심엔 문재인 정부의 강력한 이인자였던 엄중이 이낙연과 민주주의 사 점 영을 포함한 친문계가 있었던 거지요. 그러나 개헌 빼고 다 할 수 있는 의석인데도 이들은 늘 엄중엄중거리며 아무런 개혁과제도 통과시키지 않았습니다. 소수의 개혁파 의원들만 발벗고 나섰을 뿐 저들은 하는 척하다가 결국 역풍 타령하며 아무것도 하지 않았죠? 특히 송영길 전 대표가 언론개혁 법안을 민주당 단독으로 통과시키려 할 때 우려를 전달한 문재인 청와대 오더라도 받은 듯 이를 의원총회에서 앞장서 막았던 것도 고민정, 홍영표, 윤건영, 김영배 등으로 언론에 보도된 바 있습니다. 즉 언론에 대한 징벌적 손해를 조금이라도 강화하는 법안마저 저들 친문들이 앞장서 가로막은 거지요. 또 정부 광고료를 시민들이 원하는 언론사에 집행할 수 있도록 하는 법안인 미디어 바우처법 등도 역시 흐지부지 됐는데요. 이로 인해 조중동 같은 수구 언론들의 기득권은 더욱 굳건해졌다고 하겠습니다. 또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할 사람 중 하나는 민주주의 사 점 영의 핵심 멤버이자 문재인 정부 말기 문체부 장관이었던 황희입니다. 조선일보를 비롯한 종이신문들이 부수 조작해서 계란판 만들고 정부 광고비 슈킹했다는 이야기 터져나왔을 때 담당 부처인 문체부는 무엇을 했으며 당시 장관이었던 황희는 대체 무엇을 했죠? 권한을 줬으면 뭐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같은 친문 수박들은 친문 백팔십 석에 앞장선 게 분명한데 윤석열을 그토록 증오하며 심판하려다가도 엄중만 거린 이런 친문 수박들 면상 보면 투표장 가기가 싫어지지 않습니까? 특히 민주주의 사 점 영의 경우는 이재명 대표 체포동의안 때 가결을 던진 당내 삼십여 명에 포함됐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토록 계승하겠다는 노무현 전 대통령은 사람 대접받고 싶으면 의리가 있어야 된다고 했는데 이를 정면으로 어기고 있지 않습니까? 댁들은 지금도 이재명 몰아내고 당내 권력을 차지하려는 쿠데타를 시도 중인 거 아닙니까? 또 민주주의 사 점 영의 이사장인 전해철은 이재명 음해와 악마화에 가장 앞장서고 있는 이른바 똥파리 집단과 손잡은 걸로 알려져 있으니 이상할 거 눈곱만큼도 없지요? 문제의 똥파리 세력은 윤석열 지지까지 공개적으로 한 집단이기도 한데 댁들은 원래 윤석열 검찰 세력과 같은 편 아닌지 묻고 싶습니다. 윤석열 수하 검찰이 자신들의 정적인 이재명이나 송영길 같은 이를 제거해주려고 부단히 애쓰고 있으니 겉으론 싸우는 척하지만 속으론 열렬히 응원하는 거 아닌가요? 민주주의 사 점 영의 행태를 두고 문재인 정부 청와대 비서관 출신인 김무영 전 은평구청장은 지난 십육 일 페이스북에 지금 이 시국에 참 의미 있는 행사를 하셨음이라며 성찰 통한 발전 위해 거울 앞에 서서 자신의 내면과 가면을 잘 들여다보시길이라고 일갈했습니다. 그는 특히 역설적이게도 민주주의 사 점 영은 민주주의를 위해 넘어야 할 사 대 문제를 역행보살역 해내고 계신다라며 계파주의, 기회주의, 관료주의, 엘리트주의, 백팔십 석 압도적 민주당 공동체를 버리고 오십육 석의 문파 조직으로 축소지향이라고 직격했습니다. 김우영 전 구청장은 사람 대접 받으려면 의리 지키라는 노통뜻 밥상 뒤집듯 뒤집어 홍남기 모피아에게 민주당 경제정책 몰빵, 학벌 따지는 한심함이라며 이 사 대 문제에 대한 반성을 하시면 님들의 주장 경청할 준비되어 있음이라고 저격했습니다. 그는 끝으로 검찰주의자들에겐 연약한 초식동물 같았지만 특정 정치인에겐 어떤 수단으로도 막아야 한다는 야만성을 동시에 갖고 있었던 야누스의 얼굴 아니온지라며 이재명 대표는 공격하면서 검찰 독재에는 침묵하는 민주주의 사 점 영을 거듭 공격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알찬 원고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